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랙터리뷰 채널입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세계 농업 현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새로운 모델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인데요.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신형 뉴 넥스 매시 퍼거슨 천백오십 트랙터의 공식 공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농업 기술의 발전과 함께 트랙터 역시 더욱 강력하고 효율적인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는데요. 매시 퍼거슨 천백오십은 단순히 성능만 업그레이드된 것이 아니라 농업인의 실제 작업 환경을 고려한 설계와 최신 기술이 집약된 모델이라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매시 퍼거슨 천백오십 트랙터는 강력한 출력과 내구성을 기반으로 농업 현장의 다양한 작업을 소화할 수 있도록 개발되었습니다. 대형 작업부터 정밀한 관리 작업까지 모두 대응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성능을 갖추고 있어 사용자가 원하는 범위에 따라 최적의 작업을 가능하게 합니다. 특히 이번 신형 모델은 기존의 한계를 뛰어넘는 출력과 토크 성능을 자랑하며 엔진 효율 역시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연료 소비를 줄이면서도 안정적인 동력 전달이 가능해 경제성과 친환경성을 동시에 잡을 수 있게 된 점이 큰 장점입니다. 운전자의 편의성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매시 퍼거슨은 이번 천백오십 모델에서 운전석을 보다 인체공학적으로 설계하여 장시간 작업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넓은 시야를 제공하는 캐빈 구조와 직관적인 제어 시스템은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진동과 소음을 줄인 기술이 적용되어 작업 환경이 훨씬 쾌적해졌습니다. 최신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스마트 제어 장치는 실시간으로 엔진 상태와 작업 효율을 확인할 수 있게 해 농업인의 관리 부담을 줄여줍니다. 또한 내구성과 안정성 측면에서도 크게 진보했습니다. 혹독한 환경에서도 견딜 수 있는 강력한 섀시와 견고한 부품 구조는 장기적인 사용에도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매시 퍼거슨은 이번 모델에서 유지보수의 용이성을 강조하여 주요 부품 접근성을 높였고 점검과 교체가 편리해 농업인의 시간을 절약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최신 안전 기술이 탑재되어 작업 중 돌발 상황에서도 운전자를 보호할 수 있는 신뢰성을 제공합니다.
매시 퍼거슨 천백오십은 단순히 트랙터가 아니라 농업의 미래를 여는 중요한 동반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농업 시대에 걸맞게 다양한 첨단 기능과 데이터 기반의 관리 시스템을 지원해 생산성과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더 큰 힘과 안정성, 그리고 사용자 중심의 편의 기능까지 모두 갖춘 이번 신형 모델은 농업 현장의 새로운 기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뉴 넥스 매시 퍼거슨 천백오십 트랙터는 전세계 농민들에게 혁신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농업의 어려움을 덜어주고 더 나은 내일을 위한 작업 환경을 제공할 수 있는 든든한 파트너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앞으로 저희 채널에서도 이 모델의 실제 현장 테스트와 다양한 리뷰를 통해 더욱 생생한 정보를 전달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트랙터 리뷰 채널이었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새로운 트랙터 소식과 리뷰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